오늘도 수원 삼성이 또 졌습니다. 아산과의 경기가 있었는데 구십 분 황기욱 선수의 극적인 극장골로 수원이 졌고요. 어, 지금 수원의 성적이 열세 경기에서 육 승 일 무 육 패예요. 승과 패배가 이제 똑같습니다. 횟수가. 그리고 순위가 오 위로 떨어졌고요. 김포랑 일 점 차이예요. 근데 김포가 한 경기를 덜 했습니다. 그러면 이게 어떻게 되느냐? 만약에 김포가 이겨서 순위가 올라가잖아요. 아예 승격 플레이오프의 바깥으로 나가는 거예요. 이게 얼마나 이제 큰 문제냐? 지금 만약에 K리그 투에서 이 부 리그에서 일 등은 다이렉트 승격이고요. 이 등부터 오 등까지 플레이오프를 거쳐서 승격을 하죠. 에, 그런데 이 등부터 오 등까지도 지금 순위에도 못 든다는 거예요. 수원이. 어, 김포가 <laughs> 이제 한 번만 더 승리하면 사실은 뭐 이 부 리그로 떨어졌지만 이 부 리그가 뭐 올라오기가 어렵다 뭐 그런 얘기가 있지만 사실은 전력이 다 비슷비슷할 때 얘기고 수원 삼성은 전력이 사실은 이 부 리그 내에서 매우 좋은 편이에요. 그런데도 아예 오 위권 밖으로 나간다? 이거는 염기훈 감독의 성적 부진에 대해서 얘기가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물론 오늘 경기에서 카즈키의 퇴장이 있었어요. 카즈키가 몸싸움을 하다가 팔을 휘두르면서 팔꿈치로 얼굴을 가격하는 이 안 좋은 행위 때문에 전반 삼십사 분에 카즈키가 퇴장을 당했죠. 근데 이런 퇴장이 있었기 때문에 수원 삼성이 오늘 경기는 어렵지 않았느냐라고 할 수도 있지만 그 전에 그러면 수원 삼성이 경기력이 좋았냐? 카즈키가 있을 때, 카즈키가 있을 때도 안 좋았습니다. 그게 문제인 거죠. 그래서 지금 수원 삼성이 성적을 보시면요. 최근 다섯 경기에서 일 무 사 패예요. 사 연패입니다. 어, 이렇게 사 연패까지 지켜보기에는 수원 삼성이 이 부 리그에서 가지고 있는 스쿼드 자체가 꽤나 좋기 때문에 사 연패를 그냥 넘어가기에는 과연, 어, 수원 삼성의 뭐 보드진이 염기훈 감독에 대한 선택을 어떻게 할지는 모르겠는데 기본적으로 공격적인 측면에서 경기를 주도할 때 뭔가 수원 삼성이 만들어가는 패턴 플레이가 아예 없어요. 오늘은 그래도 김주찬 선수를 왼쪽에 놨습니다. 계속 이제 김주찬 선수를 오른쪽에 뒀었죠. 그러니까 김주찬 선수가 오른발을 쓰는데 오른쪽에 있다 보니까 오른쪽에서 접고 들어오면 왼발로 슈팅을 해야 돼요. 그래서 아니 측면 공격수를 중앙으로 이렇게 가운데로 밀집시키는 걸 염기훈 감독이 좋아하는데 김주찬이 접고 들어와서 오른발을 쓰는 김주찬을 오른쪽에 두다 보니까 왼발로 슈팅을 하거나 패스를 하게 되는 말도 안 되는 상황이 있었거든요. 그런데 그래도 염기훈 감독이 어느 정도 이제 피드백을 받아서 김주찬을 왼쪽에 뒀습니다. 아무래도 이제 코치진 쪽에서도 김주찬을 왼쪽에 두자는 얘기가 나왔겠죠.
그래서 김주찬이 왼쪽에서 오른발로 접고 들어와서 슈팅할 수 있는 그런 각도를 만들긴 했어요, 오늘. 그런데 그건 둘째치고 어 뭐 김주찬이 오른쪽에 있든 왼쪽에 있든 본인들의 공격 패턴을 잘 못 만듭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면 오늘도 이 김주찬을 측면에 있으면 어느 정도 가운데 지역으로 들어가게끔 이런 패턴을 만들었어야 되거든요. 근데 김주찬이 오늘 경기에서 보면 일단 김주찬만 놓고 보면 측면으로 넓게 벌려요. 그리고 이 가운데로 카즈키 같은 선수들이 가운데로 들어옵니다. 혹은 이상민 선수가 가운데로 들어와요. 이래버리면 김주찬이 왼쪽에서 뭐 왼발로 크로스를 올리는 것도 아니고 측면을 넓게 넓게 쓰는 형태밖에 안 되거든요. 어, 보통 이제 이렇게 가운데로 들어가는 선수한테는 물론 측면으로 나오기도 해야 되지만 기본적으로 김주찬의 뒤쪽으로 돌아뛰는 선수가 있고, 이때 김주찬이 약간 가운데로 들어오고, 여기서 이제 뮬리치 같은 선수가 버텨주면서 뛰어들어가는 김주찬에게 패스를 넣어주고, 여기서 김주찬이 뛰어들어가면서 오른발로 슈팅을 하는, 이게 세컨드 스트라이커를 활용하는 이제 손흥민 같은 유형의 이제 측면 공격수를 측면에 두었을 때 할 수 있는 패턴이거든요. 근데 그런 패턴을 오늘 수원 삼성이 한 번도 보여주지 못했습니다. 그게 이제 가장 큰 문제라고 볼 수가 있는 거죠. 그러니까 이 장면이 수원 삼성이 오늘 퇴장 당하기 전에 본인들이 볼을 점유할 때 이제 나왔던 포메이션인데, 왼쪽에 있는 이상민 그리고 오른쪽에 있는 이시영, 이 두 명의 선수가 오버래핑이 거의 없어요. 이 두 선수가 카즈키가 올라가 버리니까 미드필더에 이종성 한 명의 선수가 남잖아요. 그렇다고 해서 풀백들이 안 올라갑니다. 안 올라가니까 측면 공격수들이 지원을 못 받아요. 그래서 왼쪽에 있는 김주찬 선수도 왼쪽에 있는데 이상민 선수가 안 올라오니까 본인이 측면으로 넓게 위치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뭐 예를 들면 이제 이런 장면이 나오는 거죠. 김주찬이 측면으로 누군가 뛰면서 김주찬은 좀 안쪽으로 들어와서 볼을 받아야 되는데 아무도 뛰어들어가는 선수가 없으니까 김주찬이 측면으로 뜁니다. 이 공간으로 이제 패스가 들어가는 거거든요. 근데 이제 김주찬 선수가 가운데로 뭔가 접고 들어와야 접고 들어와야 뭔가 만들어질 텐데 너무 넓은 위치에 쓰는 그런 문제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계속 이런 장면이 나오죠. 김주찬이 볼을 잡았을 때 이 안쪽 공간으로 이미 카즈키가 들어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뭐 접고 들어가는 것도 안 되고 사실은 위치가 겹치니까. 그리고 여기서 볼을 잡았을 때 이상민 선수가 오버래핑을 하는 게 좀 늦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김주찬이 측면에서 버티고 서 있는 장면이 나오죠. 측면으로 누군가가 빨리 뛰어 들어가면 김주찬이 접고 들어간다거나, 그리고 카즈키가 이 공간이 아니라 약간 요 내려가 있는 공간이 있다면 그럼 김주찬이 이 공간으로 뛰어 들어간다거나 이런 게 됐어야 되는데 요 공간을 이미 카즈키가 점유를 하고 있고 뒷공간으로는 아무도 뛰어들어가지 않고, 그러니까 김주찬 선수가 측면에 고립되면서 본인이 좋아하는 위치에서 뛸 수가 없는, 지금 수원 삼성의 가장 공격 장면에서 뭔가를 만들어낼 수 있는 선수는 김주찬이잖아요. 근데 이 김주찬 선수를 그동안은 오른쪽 라인에서 오른발을 쓰게끔 측면으로 나가게끔 썼고 가운데로 들어왔을 때는 왼발을 사용하게끔 아주 안 좋은 위치에 뒀는데 오늘은 김주찬을 왼쪽으로 보냈음에도 불구하고 왼쪽에서 가운데로 들어오는 패턴을 거의 만들지 못했다. 염기훈 감독이 이 선수의 특성을 잘 활용하지 못하고 있다는 것을 의미하는 거죠. 이번에는 김주찬이 측면에서 볼을 받아요. 받았는데 카즈키가 이 앞공간으로 뛰어들어가지 않고 있습니다. 대신에 뒤에 있었던 이상민이 뒤쪽으로 뛰죠. 그러니까 김주찬이 일단은 풀백이 측면으로 뛰어나가니까 수비가 한 명 끌려나가게 되고요. 그러면 김주찬이 가운데로 접고 들어올 수 있는 공간이 생기죠. 이 앞공간도 방해를 받지 않고 있으니까요. 그래서 김주찬 선수가 접고 들어갑니다. 그리고 이상민 선수가 뛰어들어가니까 풀백이 김주찬을 따라가지 못했어요. 그 다음에 여기서 김주찬 선수가 오른발로 슈팅까지 가져가는 장면이 나옵니다. 이런 장면을 자주 만들어줘야 되는데 아예 이 김주찬의 활용법 자체가 염기훈 감독은 뭔가 선수들의 특성을 살려서 이 선수의 장점을 살릴 수 있는 방법을 찾아야 됩니다. 그리고 이 선수들이 장점들을 잘 조합을 해서 이 선수들이 장점들이 잘 엮여서 퍼포먼스를 낼 수 있게 만드는 게 감독의 역할이거든요. 그런데 염기훈 감독은 그런 능력이 일단은 부족하다. 어, 그 생각이 들어요, 일단. 그래서 이제 오늘 저 뮬리치의 움직임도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카즈키가 공격적으로 올라가잖아요. 올라가니까 미드필더 라인이 또 비니까 풀백을 또 많이 안 올려요. 이시영과 이상민을. 근데 만들어가는 플레이를 또 못하니까 <laughs> 뒤쪽에서 이시영이나 이상민이 볼을 잡았을 때 높은 지역에서 볼을 잡지 못했음에도 불구하고 만들어가는 게 안 되니까 여기서 뮬리치한테 올립니다. 근데 뮬리치가 김현과는 또 다르죠. 김현 선수는 제공권이 좋은 선수기 때문에 저렇게 그냥 붙여주는 게 됩니다. 예, 김현 선수가 제공권으로 뒤에서 올라오는 볼을 떨어뜨려주고 떨어뜨려주면 주변에 있는 뭐 카즈키, 퉁가라, 김주찬 이런 선수들이 세컨 볼을 받아서 뭔가 플레이가 나가겠죠. 여기서 예를 들면 김현이었다 라고 하면 패스가 뻥 들어가고 여기서 김주찬, 카즈키, 퉁가라 이런 선수들이 달려가면 떨어뜨려주면서 세컨 볼을 가져가는 이런 축구가 됐을 거예요. 그런데 뮬리치는 김현과는 아예 특성이 다른 선수죠. 뮬리치는 제공권을 잘 못해요. 이 선수는 오히려 발밑이 좋아요. 그래서 뭐 뮬리치가 프리킥 득점도 하고 오히려 이 선수가 득점을 할 때가 발로 득점을 할 때가 많거든요. 공간으로 뛰어들어가면서 슈팅을 하거나 그런 것도 있습니다. 뭐 예를 들면 과거에 루카쿠가 헤더 싸움을 못해요. 키가 큰데, 덩치가 큰데. 그런데 콘테 감독이 아예 따로 훈련을 시켰습니다. 한 반 시즌 동안. 그래서 루카쿠가 등지는 플레이를 배워와서 그때부터 등지는 플레이, 제공권, 엄청나게 잘하기 시작했어요. 그러면 몰라요. 염기훈 감독이 뮬리치의 이 등지는 플레이를 피지컬이 아까우니까 아예 가르쳐서 나오면은 모르겠어요. 근데 그런 것도 아무것도 없이 뮬리치를 앞에 넣어놓고 심지어 크로스를 측면에서 올리는 것도 아니고 뒤쪽에서 올라오면 당연히 헤더하기가 어렵거든요. 근데 풀백을 올리지도 않고 풀백이 뒤쪽에서 그냥 뮬리치한테 뻥 차요. 그러면 뮬리치 입장에서는 제공권 싸움을 잘하지도 못하는데 심지어 측면에서 크로스가 올라오는 것도 아니고 뒤에서 크로스가 올라와요. 그러면 뮬리치가 더 헤더를 못해요. 이 장 보시면 측면으로 패스가 넘어가요. 그리고 이제 뮬리치가 가운데 있는데 풀백들이 안 올라가 있죠. 그러다 보니까 오른쪽에서 풀백이 볼을 잡은 다음에 뛰어가는 뮬리치한테 그냥 뻥 차주는 아주 안 좋은 공격 패턴이 만들어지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장면들이 이번 시즌에 분명히 이 부 리그에서는 좋은 스쿼드를 가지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아주 안 좋은 플레이들이 나오는 어, 그런 이제 결과로 이어지고 있다. 그래서 수원 삼성이 최근에 삼 연패를 할 때 아주 안 좋은 기록이 뭐냐면 무득점입니다. 세 경기 연속. 그래서 오늘 뭐 퇴장에 대한 변명 이런 것도 있을 수 있겠지만 퇴장당하기 전까지 수원 삼성의 패스맵이에요. 수원 삼성이 분명히 아산보다는 더 뛰어난 팀이잖아요, 스쿼드적으로. 그런데 아산 쪽에서의 공격 패스가 거의 없어요. 요 가운데 지역 아무런 패스도 없죠. 그냥 뒤쪽에서만 패스 삥 돌리다가 뻥, 삥 돌리다가 뻥 이랬다는 거예요. 요 가운데 지역, 특히나 최근 들어서 이제 전술적인 트렌드가 요 하프 스페이스를 얼마나 잘 공략하느냐 이거거든요. 근데 이 공간도 공략을 못했어요. 그런데 놀랍게도 염기훈 감독은 이 하프 스페이스를 공략하고 싶어하는 사람입니다. 그래서 아까도 말씀드렸던 김주찬을 오른쪽에 기용을 했는데 가운데로 들어오게 한다. 이게 염기훈 감독이 그런 패턴을 원해서 그렇거든요. 이제 이런 측면들을 생각을 해보면 본인이 좋아하는 그런 축구의 방향을 구현해낼 수 있을 만한 능력이 좀 부족하고, 이게 한 선수가 퇴장당했을 때의 그 수원 삼성의 공격 방식이거든요. 공격수들이 다 박스 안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퉁가라, 뮬리치, 김주찬, 전진우 다 박스 안으로 들어가 있죠. 그리고 풀백인 이시영 선수도 올라와 있어요. 근데 여기서 아산이 이제 세트피스 상황이었거든요. 근데 한 명만 벗겨내니까 아무도 없습니다. 그리고 수원 삼성의 선수들이 앞쪽에 여섯 명이 있죠. 여섯 명이 있다는 건 뒤쪽에 세 명이 있다는 거예요. 한 선수가 부족하니까, 필드 플레이어가. 그래서 그냥 이 공간으로 패스가 들어가는 순간 아무도 막지 못합니다. 이게 수원 삼성이 퇴장을 당했는데 이렇게 공격과 수비가 분리된 이런 식으로 세트피스를 처리한다는 것 자체가 준비가 얼마나 부족한지를 알 수가 있는 거예요. 세트피스를 할 때 역습에 대한 대비를 하면서 세트피스를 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상대가 역습으로 나올 때 어느 정도 저지할 수 있을 만한 선수를 중원 라인에 두고, 그러면서 세트피스를 했는데 한 명이 없는데도 앞쪽에 공격 숫자를 여섯 명이나 붙여놓고 심지어 수비는 뒤로 물러나고 공격은 앞으로 올라가요. 이러니까 간격은 멀어져요. 그러니까 역습은 상대 선수가 편안하게 올라오고 올라오면서 사실 이거는 득점이 나올 가능성이 매우 높은 장면이었어요. 공격 숫자가 더 많으니까. 그리고 실점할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실점할 때도 보시면 일단 이 경기가 끝나가고 있는 상황이지만 이제 여기서 문제가 뭐였냐면 선수 숫자를 박스 안에 많이 배치를 시켜놨잖아요, 기본적으로. 그리고 아산이 오늘 한 명이 많았지만 이렇다 할 찬스를 못 만들었거든요. 그래서 마지막에 선택했던 게 할 수 있는 게 별로 없으니까 그냥 선수 숫자를 박스 안에 정말 밀집을 시켜서 그 공간으로 그냥 볼을 올린다. 되게 단순한 거죠. 뭐 롱패스잖아요. 그런데 여기서 수원 삼성이 그러면 해야 되는 건 뭐냐? 롱패스가 정확하게 올라오지 않도록 크로스가 올라오는 선수를 방해를 해야죠. 이 방해가 오늘 많이 없었습니다. 최소한 한 명 정도는 붙어서 올라오는 크로스를 방해를 해줘야 정확하게 못 올리는데 편안하게 일단은 크로스가 올라갔어요. 이게 일단 일 차적인 문제. 그리고 올라갔을 때 박스 안에 선수들이 뛰어들어가니까 아무래도 수원 삼성은 뒤로 물러날 수밖에 없죠. 근데 물러났을 때 앞쪽 공간에 세컨 볼을 가져갈 수 있는 선수가 없다. 이게 두 번째 문제. 근데 이 두 번째 문제는 어쩔 수가 없죠. 사실 수원 삼성이 한 명이 부족한 상황이기 때문에 어쩔 수 없기도 하지만 그래도 어쨌든 지금 이 수비 라인을 보면 여덟 명이거든요. 여덟 명이라는 뜻은 한 명이 이 앞에 있다는 뜻이에요. 그러면 그 한 명의 선수가 내려와서 세컨 볼 싸움을 해줄 수 있는 위치에 있었어야죠. 근데 여기서 올라갔을 때 싸워줍니다. 싸워주고 볼이 떨어지는데 떨어지는 것도 아니에요. 사실은 수원 삼성이 떨어지는 볼을 걷어냈는데 걷어냈는데 잘못 걷어냈어요. 근데 이 앞에 뭔가 세컨 볼을 방해해줄 수 있을 만한 선수가 없으니까 여기서 편안하게 볼을 받아서 슈팅, 득점이 되는 장면이죠. 이것도 수원 삼성이 앞쪽에 한 명의 선수를 그냥 두지 말고 이 앞쪽을 방해할 만한 선수가 있어야 됐는데 무승부라도 해야 되잖아요. 그것조차 못한 거예요. 이런 걸 보면 이제 공수양면으로 기본적으로 이 수원 삼성이 준비가 많이 안 되어 있다는 게 좀 보이고요. 이 장면 아마 논란이 될 겁니다. 보시면 몸싸움을 하는데 이제 뒤에서 장호익 선수가 몸싸움에서 밀렸어요. 밀리니까 여기서 볼을 손으로 칩니다. 농구하는 것처럼. 농구하는 것처럼 스틸을 해요. 스틸. 볼이 이제 가운데로 들어오니까 여기서 스틸을 했어요. 근데 이게 누네스의 반칙이 불리면서 핸드볼보다 누네스의 반칙이 먼저다. 그래서 넘어가긴 했는데 이것도 사실은 페널티킥 줄 수 있으면 제 생각에는 줄 수 있었던 장면이 아닐까 싶거든요. 뭐 이런 것도 생각을 해보면 뭐 골대를 맞고 뭐 명준재의 슈팅이 뭐 위협적이었고 뭐 그런 걸 떠나서 사실은 수원 삼성이 기본적으로 가지고 있는 이 팀의 기본적인 공격수 개개인의 그런 퀄리티가 좋기 때문에 골대도 맞추고 뭐 위협적인 슈팅도 날리고 한 명이 부족해도 그런 걸 할 수가 있는데, 기본적인 전술이 뒷받침이 돼야 이 선수들의 개개인의 퀄리티를 잘 활용할 수가 있는 거죠. 그런 플레이가 안 나오니까 아마 이 염기훈 감독의 수원 삼성에서의 감독직이 순탄해 보이진 않는다. 그리고 그러니까 이제 오늘 또 수원 팬들이 지난 경기에서는 염기훈 나가 콜이 나왔죠. 근데 오늘은 또 배짱이를 위한 응원은 없다. 뭔가 선수들의 간절함 이런 게 부족하다 라고 이제 팬들은 느끼는 거니까, 예, 어느 정도 이 수원 삼성도 뭐 선수들은 열심히 하고 있겠지만, 그리고 감독도 열심히 하겠지만, 열심히 하는 건 열심히 하는 거고 또 잘하는 건 다른 문제잖아요. 어, 지금 염기훈 감독이 일단은 열심히는 할지 몰라도 잘하지는 못하고 있다. 결국에는 감독은 책임을 져야 되기 때문에 다섯 경기 동안 일 승도 없다, 일 무 사 패다 라고 하면 염기훈 감독도 경질에 대한 그런 생각, 본인이 어쨌든 뭔가 책임을 져야 된다는 그런 것들이 분명히 있다는 걸 많이 느끼고 있지 않을까. 그리고 일단 사실 수원 삼성이 연승을 할 때도 있지 않았냐. 요때도 지난번에 말씀을 드렸지만 전남과 김포, 안양 요 이렇게 이길 때 요때가 이제 어떤 거였냐면 염기훈 감독이 본인의 축구를 못했어요. 왜냐면 최근 들어서 보면 본인들이 연승을 할 때 잘 풀렸던, 한 번에 이제 김현 선수에게 뻥 차주고 떨어뜨려주고 이런 축구를 안 하고 이제는 다시금 뭔가 만들어가려는 축구, 본인이 이제 시즌 초반에 밝혔던 본인이 생각하는 공격적인 축구를 하고 싶어 하는 것 같거든요. 근데 오히려 그게 안 풀리잖아요. 그러면 이 염기훈 감독이 본인이 그런 축구를 할 수 있을 만한 전술적인 역량이 안 된다는 것을 어느 정도는 좀 인정해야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들고, 오늘 경기도 마찬가지입니다. 오늘 경기도 결국에는 퇴장을 당한 다음에 더 공격이 잘 풀렸어요. 그러니까 이게 수원 삼성이 퇴장당한 다음에 이긴 경기가 많아요. 왜 그랬냐? 만들어가는 축구를 못하고 오히려 한 명이 없을 때 내려앉잖아요. 그러면 상대가 수원 삼성이 한 명이 없으니까 올라와요. 근데 올라왔을 때 수원 삼성의 공격수들 한 명 한 명이 그래도 위협적이니까 이 부 리그에서는 오히려 공간이 그때도 많이 생겨요. 본인들이 만들어가는 건 못하고 상대가 올라왔을 때 수비가 숫자가 적어지니까 후방에, 그러면 더 잘 풀려요. 이것도 그냥 장난스럽게 퇴장당하면 더 잘한다 라고 얘기를 했지만 이게 본인들이 만들어가는 것을 못한다는 것을 또 의미하기도 하거든요. 그러니까 얼마나 이 수원 삼성이 본인들의 축구를 못하고 있는지를 이런 부분에서도 알 수가 있다. 이게 사실 염기훈 감독의 문제라고만은 또 볼 수가 없어요. 염기훈 감독이 애초에 준비가 안 됐는데 이런 염기훈 감독을 선임한 구단의 프런트진, 구단에게 더 잘못이 크죠. 염기훈 감독뿐만 아니라 늘상 감독을 이런 식으로 선택을 했었잖아요. 본인들만의 축구에 맞는 검증이 된 그런 감독을 데려오는 게 아니라 감독에 대한 뭐 선임을 약간 검증 과정 없이 우리의 레전드 이런 식으로 좀 데려오는 경향이 있었죠. 어, 그리고 이제 뭐 구단의 뭐 방향성이라던가 이런 것들을 구단이 제시를 못하고 있기 때문에 염기훈 감독이 어쨌든 능력을 보, 못 보여주는 건 맞지만 이런 염기훈 감독을 선임한 게 수원 삼성의 이제 프런트진이다. 어, 이거는 수원 삼성의 뭐 현 단장인 박경훈 단장이 풀어내야 되는 숙제이기도 하고요. 그동안 수원 삼성이 뭐 일, 이 년 못한 게 아니라 지금 거의 한 십 년 넘게 내리막길을 걷고 있거든요. 어, 그래서 이거는 수원 삼성 자체가 뭐 감독만 교체해서 되는 문제가 아니다. 어, 수원 삼성이 가지고 있는 내부에 있는 운영진이 얼마나 못하고 있는지가 누적이 돼서 이런 결과가 나오는 거다. 그렇기 때문에 단순하게 염기훈 감독만 문제라고 볼 수는 없는 상황입니다. 수원 삼성은.